호머는 아이스링크 바닥 아래에 얼어붙어 있었고 그 위에선 갱단원들이 피겨를 하고 있었습니다. 요원 웨인은 급히 화염방사기를 만들었는데 과연 호머를 구할 수 있을까요? 언제나처럼 지각한 호머는 카메라에 잡히지 않도록 요리조리 피해 다녔고 출퇴근 기록기에 시간마저 슬쩍 바꿔놓았습니다. 그때 처음 보는 경비원 웨인을 발견했는데 그는 차갑고 무뚝뚝한 남자였죠. 폭풍우가 치던 어느 날 우산이 없던 웨인은 어쩔 수 없이 호머의 차를 얻어탔고 호머는 그를 모의 바로 데려갔는데 웨인이 화장실에 간 사이 강도가 나타나 손님들의 삥을 뜯었습니다. 모는 몰래 총을 집어들다가 제압당했는데 그 순간 웨인이 나타나 2단 옆차기를 작렬시켰죠. 그 이후 피클 달걀병으로 완전히 기절시킨 뒤 바닥에 떨어진 달걀들을 줍고 있었는데 강도가 다시 덤벼들려는 걸 눈치챈 웨인은 그대로 달걀을 그의 목구멍에 던져서 집어넣었습니다. 마지는 웨인을 집으로 초대해 저녁을 대접했지만 어째선가 웨인의 트라우마를 건드려버렸고 웨인은 도망치듯 달아났죠. 웨인의 영웅담은 곧 TV에 보도됐지만 과거의 트라우마가 계속 그를 괴롭혔는데 결국 그 기억 때문에 모두가 보는 앞에서 번즈씨를 거의 죽일 뻔했고 결국 직장에서 해고되고 말았죠. 웨인은 바트의 나무집에서 지내게 됐지만 잠꼬대를 너무 심하게 해서 그 누구도 제대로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. 한편 한 조직의 보스가 기사를 보고 웨인을 알아봤는데 웨인은 예전에 자신의 아내를 죽였던 인물이었죠. 보스는 스프링필드로 와서 호머를 납치한 뒤 잔혹하게 고문했습니다. 웨인은 결국 그를 구하기로 결심했는데 화염방사기로 갱들을 제압한 뒤 얼음을 녹여 호머를 구해냈죠. 몸이 꽁꽁 언 호머는 보스가 구해줬다고 생각하고 보스를 끌어안았고 웨인은 그 틈을 타 보스를 처리했습니다. 그 이후 마지의 소개 덕분에 웨인은 자동차 관리국에서 새 직장을 얻었습니다.